네, 오늘도 본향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이 땅에서의 복만 누리기 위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도 복을 많이 복을 주시지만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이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나의 힘입니다 라는 고백을 이 땅만 바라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나의 힘이 되어주시옵소서라고 영원을 바라보며 고백해야 합니다. 내가 사모할 자는 하늘 위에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함께 하늘 위에 주님밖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
저희 처음부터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주님, 우리가 사모하는 자는 오직 하늘 위에 주님뿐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모아 영원히 주님을 의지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각 사람의 심령 가운데 거하여 주시옵소서. 이 순간의 생각, 이 순간의 고백이 아니고 주님을 향한 영원한 나의 고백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이 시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얼마 전에 사형수들의 마지막 유언들을 모아둔 영상이 있길래 이렇게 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죽기 전에 무슨 말을 남기고 죽을까 궁금한 마음에 그 영상을 시청해 보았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형수들이 하는 말이 거의 비슷했습니다. 무슨 말을 했냐면, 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십시오. 대부분 이런 말을 하고 사형을 당하더라고요. 저도 예수님을 믿지만 그런 사형수들이 그런 말을 하고 사형 집행을 받았다니 마음이 썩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댓글들도 몇 개 읽어보니 다 비난하는 댓글밖에 없더라고요. 저도 저런 죄를 짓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말을 할 수 있나 싶고, 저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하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갑자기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너가 죄 가운데 거했을 때 저 사형수들이랑 너가 다를 게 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맞는 말이죠. 저희가 죄 가운데 있을 때는 빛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하는 행동이 죄인지조차 모릅니다. 내가 죽도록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가하지 않을 뿐 머릿속으로는 얼마나 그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저주합니까? 사형수들은 눈에 보이는 죄악을 저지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법을 따라 사형을 집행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끔찍한 죄악들을 상상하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니 정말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또 주님이 끔찍한 죄인인 나를 살려주신 것을 까먹고 이 짧은 영상을 보고 범죄자들을 정죄하고 있었군요. 죄송합니다, 주님. 그리고 다시 한번 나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스스로 물어본다면 정말 없지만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닮아가려고 애쓰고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온 마음을 다해 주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힘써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함께 정말 내 온 마음을 다해 고백했으면 합니다. 주님, 내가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다 아시고 내가 구하는 것 바라는 것 너무 많으나 그런 것 다 버리고 오직 주님의 얼굴 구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함께 고백하며 함께 온 마음 다해 찬양했으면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저희 처음부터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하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지 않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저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님, 저희는 주님 앞에서 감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내가 품는 마음 하나도 빠짐없이 주님 다 아시오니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주님의 자녀 되길 바랍니다. 주님 얼굴 마주했을 때 두려움보다는 기쁜 마음 갖길 바랍니다. 주님 순종하고 싶습니다. 주님 내려놓고 싶습니다. 그러나 잘 안 됩니다. 내 고집이 너무 세고 내 주장이 너무 강하고 내 의지가 너무 강합니다. 주님, 이 시간 다 꺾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십자가에 다 못 박고 깨끗한 주님의 자녀로 매일매일 영원히 살아가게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주님을 믿으며 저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